<laughs> 음?
이거 유민이 여기 쾅 하지 말라고 이거 안 이거 해놓은 거예요.
아, 그래.
쾅 하지 말라고.
쾅 하지 말라고?
응.
음.
이건 안전 베개라 그래요. 안전 베개.
<laughs> 유준, 유민 합체!
유진 유민 합체는 이렇게 해요.
<laughs> 귀여워. 여기 보세요. 아그 이뻐라. 근데 유준아, 진 누르면 안 돼. 유민이 숨 못 쉰다. <laughs> 뽀뽀를? <laughs> 야, 너무 격하게 사랑해주는 거 아니야? 어, 오빠가 부담스러워. 너희들 둘, 그렇게 둘이 그렇게 안고 있으니까 너무 사랑스럽다. 안녕. 반가워? <laughs> 머털도사 아니야? 어, 안녕. 아, 안녕. 아야야야야야. 안녕, 유준유민. <laughs> 아, 까꿍. 아우, 엄마 옷을 좀 뜯어 먹어야 돼? 안 돼, 안 돼. 코만 좀, 코만 좀 뜯어라. 오빠를 왜 이렇게 공격하려고 그래? 응? 오빠 좋아서?
음.
야야야야야, 오빠 밀지 마. 아우, 지독한 방구 냄새. 아! 누가, 누구 방구 꼈어? 유민이야, 유준이야?
유민이 아닌데?
유준이야?
아니야.
그럼 엄마가 꼈어? 응. 왜? 이 방구쟁이가. <laughs> 뭐라고 할 말 있어? 뭐라고, 유민아? 아, 그건 또 왜 먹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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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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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준아, 미안해. 엄마 대신 사과할게. 아이고, 우리 유준이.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아유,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유민이는 모르고 하는 거야, 모르고. 아, 어, 아팠어, 우리 유준이. 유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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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돼. 알겠지요? 오빠 아프잖아.
아구. 아구 귀여워. 아구 좋아, 아구 좋아. <laughs> 아구 좋아.
없다. 여자? Yes. I, I slept.
야, 오빠 좀 조심해. <laughs> 야, 찍으려고 했는데. 알았어?
유준이는 언제 씻을까?
으야.
한 오십, 일곱 시 오십 분 어때?
좋아요.
좋아요. 알겠지? 이미?
<laughs> 귀여워. 에이?
응.
<laughs> 귀여워. <laughs> 아구 좋아.
왜 때려?
<laughs>
어, 왜 때려? 입술을 어!
아.
하지마.
나 정말. <laughs>
가재도의 비밀. 아이스박.
짜잔. 우당탕탕 유준이의 카페 투어. 박수 박수 박수. 아 박수 박수 박수.
내가 참아주세요. 야.
이게 뭐야, 유준아.
아우 아우 이 무슨 아우 <laughs> 입 다물래. 무슨 작은 거미들 같아. 막 계속 쉴 새 없이 움직여. 아우 아우.
짜잔.
유준이 어딨나요?
짜잔.
에?
아까까.
유준이 어디 갔나요? 유준씨?
아이고 너무 좋아. 아이고 너무 좋아. 아이고 너무 좋아. 아이, 잡지 마.
뛰면 안 돼. 띵동띵동 누구세요? 유민이에요? 띵동. <laughs> 띵동. 아이 띵동. 유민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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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엄마한테 왔어? 유민이가 요즘 저거 누르는 거 재미 들렸어. 유준아, 그렇게 있다가 그렇게 누워있다 유민이한테 맞는다.
지금 마스터 V가 있잖아. 지금 마스터 테트란이 있잖아.
아, 진짜.
펄.
<laughs> 열려서 놀랬어. <laughs> 아이, 꼭 눌러야 돼요. 아, 또 누를 거야? <laughs> 임무 완료. 임무 완료. 유준이는 뭐예요?
음.
왜 화가 났어, 우리 유준이? 어! 왜, 왜 또 갈매기 눈썹 했어?
음, 하지 마.
어, 오늘 오빠가 좀 까칠하다, 유민아. 오빠 오늘 내비두래.
여기다.
내비두래, 유민아. 아, 왜 자꾸 붙어?
비켜!
<laughs>
비켜라고.
또 버튼 누르러 간다, 또. <laughs> 아, 왜 저거만 누르려고 해? <laughs> 또 누른다, 또. 버튼 또 누른다.